안녕하십니까. 생리대 파는 남자 김태호입니다. 네, 생리대 그러면 우리 여성분들 창피해, 부끄러워, 사람 많은 데서 어떻게 해? 이렇게 말씀하실 텐데요. 이제 아가월드에서 만든 이오엔 생리대와 함께 하시면 자신있게 그리고 당당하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이오엔 생리대와 함께 하시면 여러분의 소중한 그곳 튼튼하게 건강하게 되실 수 있습니다. 이오엔 생리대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지금부터 이오엔 생리대와 타사 제품을 한번 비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타사 제품입니다. 자, 겉포장이 어떻게 되어 있나요? 비닐로 되어 있습니다. 혹시 불만제로 본 적 있습니까? 생리대 비닐. 이 비닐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 안에 벌레가 뚫고 들어가서 거기 알을 낳고 곰팡이가 쓰고 습기가 차서 어떤 분들은 보고 아이고 말이야 벌레가! 여자분들이 이렇게 놀라나요? 아이고 말이야! 아이고 벌레가! 이렇게 놀래나요? 아이고 벌레가! 아무튼 이렇게 벌레를 보고 놀라는 그런 방송을 보신 적 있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요렇게 뜯었습니다. 네. 뜯었을 때 이렇게 여기가 비닐이기 때문에 열려 있다는 거죠. 네, 하나를 뽑았는데요. 네. 그리고 요새 양쪽으로 구멍이 뻥 뚫려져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렇게 얘기하죠. 뜯기 쉬우라고. 그러나 이 안에 접착제가 들어있는데 이것을 빨리 마르라고 이렇게 구멍이 뚫어져 있는 겁니다. 네, 이런 생리대를 쓰고 있습니다. 자, 이 생리대를 여성분들은 어디에 보관하나요? 네, 화장실, 빙고, 욕실, 빙고, 그리고 가방, 서랍장 이런 데 보관해서 결국은 이 안에 곰팡이가 쓴다든지 습기가 찬다든지 얼마나 놀라셨습니까? 자, 저희 이오엔 생리대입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알루미늄 재질로 되어 있어요. 벌레가 뚫고 들어갈 수가 없어요. 벌레가 몇 번 시도했습니다만 뚫고 뚫고 하다가 결국 포기하고 말았죠. 네. 자, 이렇게 밀봉 상태로 되어 있다는 거. 네. 그리고 요거를 뜯으면 강한 접착제를 갖고 붙였다 뗐다 붙였다 뗐다 해도 절대로 공기가 습기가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 자, 하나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오엔 생리대. 자, 뽑았습니다.
저희는 여기에 절대로 구멍이 뻥 하고 뚫려져 있지 않습니다. 야, 여기에 완전 접착제로 되어 있다는 거. 네. 자, 이렇게 해서 이거를 뜯어서 쓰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완전 밀봉 상태, 안전한 상태로 여러분은 이오엔 생리대를 처음으로 만날 수 있는 겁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기만 봐도 벌써 기대되지 않습니까? 두 번째, 바로 접착제입니다. 타사 제품의 생리대는 속옷에 고정을 시키기 위해서 여기 전체적으로 접착제를 붙입니다. 전체적인 접착제를 사용을 하는데, 여기에 속옷에 이렇게 붙였을 때, 고정시키기 위해서 붙였을 때, 네, 여기 접착제 띄었다 붙였다 띄었다 붙였다 이렇게 하게 되면 이 속옷에 접착제의 잔량이 남아 있습니다. 이것을 삶고 그리고 이것을 더 빨고 해도요, 결국은 접착제가 남아 있는데, 이게 바로 공업용 접착제입니다. 좀 남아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게 네, 여러분의 소중한 그곳에 들어간다. 아우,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오엔 생리대는요, 네, 여기 접착제를 사용을 했습니다. 자, 여기 위, 아래, 가운데는 비었고요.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만 접착제가 있는데, 이 접착제가 바로 독일의 헨켈사, 네, 접착제로 유명한 회사인데요. 바로 인체에 무해한 접착제를 사용했습니다. 이 정도만 돼도 벌써 믿음이 빡 오지 않습니까? 두 번째는 흡수력입니다. 일반적인 생리대를 보면 이 중형 사이즈였을 경우에 약 30에서 50mm 정도의 혈흔을 받아낼 수 있는데요. 자, 똑같은 중형 사이즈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네, 여기에 자, 혈을 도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물감을 그대로 50mm 정도, 자, 50mm 정도를 여기에 직접 도포를 하는데요. 자, 이렇게 도포를 하다 보면 이게 사람이 움직이다 보면 옆으로 이렇게 흐를 수가 있어요. 여기에 보시는 바와 같이 50mm로 다 채웠을 경우에 옆에 이런 몽글몽글한 혈흔이 있는데, 요거를 그대로 다니다 보면 바로 쓸리고, 그리고 다 보면 가렵거나 짓물려서 또 질병을 유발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 이오엔 제품 역시 50mm로 역시 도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옆으로 세거나 그래도 안쪽으로 흡수할 수 있도록 흡수력이 아주 좋습니다. 네, 옆으로 한번 만들어도 역시 흡수를 자동적으로 안쪽으로 흡수를 하게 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죠. 자, 똑같은 50ml를 넣습니다. 자, 흡수력 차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생리대와 이오엔 생리대. 자, 여기 냅킨으로 살짝 얹었고요. 이걸 직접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눌렀습니다. 자, 누르자마자 이 엄청난 게 묻어나오는 겁니다. 보십시오. 자, 저희 걸 한번 쳤을 때, 네, 거의 혈이 묻지 않죠. 네. 자, 이렇게 여성분들의 그 생리혈이 여러분들의 소중한 그곳에 이렇게 세균 박테리아가 들어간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엄청난 고민이 되지 않겠습니까? 이게 바로 흡수력 차이입니다. 커버의 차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타사 제품은 비닐로 되어 있습니다. 통풍이 안 되죠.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세균이 늘어나고 그리고 냄새가 나죠. 여성분들에게는 정말 아우 생각만 해도. 그러나 저희 제품은요, 네, 일단 통풍이 되는 성질을 갖고 있는, 그리고 종이에 거의 가까운 그런 커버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땅에 묻어두면요, 자연적으로 썩어 없어지는 그런 성분을 갖고 있는데, 자, 이것을 2시간 정도 여름철에 차고 다닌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고통의 시간이 아니겠습니까? 자, 이번에는 이 안에 들어있는 흡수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타사 제품은요, 물 먹는 하마라고 들어보셨죠? 거기에 들어가 있는 흡수체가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공업용이죠. 자, 그렇다면 그 흡수체가 역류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 벌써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그러나 저희 제품은요, 이 흡수체가 화학 제품을, 화학 성분을 중화시켜주는 기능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인체에 무해한 그런 흡수체입니다. 흡수체를 360도 감싸주고 있는 이 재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재질은 바로 솜입니다. 일명 탈지면이라고 하죠. 병원에 가서 알코올 솜으로 소독을 해본 경험이 있는 분들은 바로 이 솜이 무엇인지 알 겁니다. 항균 솜이기도 하죠. 이 솜은 바로 혈을 빨리 내려주고 밖으로 새나가는 것을 막아주는 기능을 합니다.
자, 이것은 폴리머 종입니다. 네, 수분이나 생리혈을 내려가지 않도록 하고요. 그리고 역류하지 않도록 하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이오엔 제품은 이곳에 가운데 부분에 패치가 들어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특허받은 기능성 패치입니다. 이 패치로 인해서 여성 질환에 도움이 되고요. 자주 교체하는 반면 저희는 한두 장 정도로 충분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 기능성 패치는 지자기의 기운이 있습니다. 보통 이거를 느끼려면요, 자석으로 한번 느끼면 되겠죠. 이게 따라 올라오죠. 네. 자, 이렇게. 근데 어떤 분들은 여기에 뭐 철이 들어가 있지 않느냐 그러는데 한번 직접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기. 이게 철 같은 경우는 소리가 납니다. 그죠? 여기 역시 이런 소리가 나는데요. 여기는 전혀 철이 들어가 있지 않은 지자기의 기운이 있는 성분입니다. 자, 이거를 직접 한번 불에 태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불에 태웠을 때, 자, 이렇게 타고 나면 이게 패치인데요. 타고 났을 때 여기에 재가 있습니다. 이 재를 직접 한번 또 보시면 이게 달라붙죠. 네. 자, 이렇게 달라붙는 지자기의 기운이 있는데 이걸 패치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걸 사용하게 되면 혈액순환이 아주 원활하게 하는 기능을 갖고 있죠. 아이를 위한, 그리고 엄마를 위한, 여성을 위한 아가월드에서 자신있게 만든 이오엔 생리대, 이제 여성분들의 산뜻한 그날을 위해서 적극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EON!